포항 철길숲이 그린플래그 어워드 인증이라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동아시아 최초라고 하는데요. 그린웨이 프로젝트의 핵심 사업 포항 철길숲의 진가가 국제 무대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보고를 들어보고 심사평과 그린플래그
그린웨이 프로젝트의 핵심 사업인 포항 철길숲이 영국 정부 산하 환경단체 KBT에서 시행하는 그린플래그 어워드 최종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에 12일 열린 인증식에서 심사위원이 그린플래그를 포항시에 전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는 지난해 12월 KBT에 그린플래그 어워드 인증 신청서를 제출했으며 영국에서 시행한 1차 서류 심사에 이어 지난 11일 철길숲 2차 현장 심사를 통과해 최종 인증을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는 공공 및 민간 부문의 공인 조경사로서 25
이번 인증평가에서 포항 철길숲은 대규모 녹지임에도 수목과 초화류의 수준 높은 관리를 지속하는 등 효율적이고 일관성 있는 유지관리의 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포항 철길숲의 그린플래그 인증은 동아시아 최초로 국제무대에서 그린웨이 프로젝트의 성과를 인정받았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또 이를 통해 국외 수상기관들과 녹지 관리에 대한 교류를 도모하고 우리시 그린웨이 프로젝트를 홍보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포항시가 해양 관광 특화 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또 하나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해상 스카이워크를 개장해 여남지구 해양문화공간 조성 사업에 마침표를 찍었는데요. 지역 관광경제의 디딤돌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포항시는 13일 여남지구 해양문화공간 조성사업 준공식을 개최하고 해상 스카이워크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연남 해상 스카이워크는 전국에서 가장 긴 해상 스카이워크로 평균 높이 7m, 총 길이가 463m에 달하며 이곳에서는 포항 영일만 바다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습니다. 또 스카이워크 아래에 있는 깊이 1.2m의 자연 해수풀도 색다른 즐길거리입니다. 시는 연남 해상 스카이워크가 스페이스워크와 함께 동해안 관광의 대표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해상 케이블카 조성 사업이 완료되면 영일대 해수욕장에서 연암으로 이어지는 해양 관광벨트가 구축돼 지역 관광 경제의 획기적인 전환점이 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한편 여남지구 해양문화공간 조성 사업은 지역의 수려한 경관을 활용한 친수공간을 만들고 해양문화관광 콘텐츠를 개발하고자 추진됐습니다. 이에 시는 약 5년간 연암 일대에 140여억 원을 투입해 해안 산책길 등 새로운 관광 기반 시설을 마련했습니다.
포항시의회가 지난 11일 제293회 임시회를 개회하고 14일까지 민의를 대변하기 위한 의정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16건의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포항시의회가 제293회 임시회를 개회하고 11일부터 14일까지 4일간의 의사활동을 펼쳤습니다. 11일 제1차 본회의에서는 김성조 의원이 포항시의회 의장단, 상임위원장단 선거 방식과 규칙 개정을 주제로 5분 자유 발언을 했습니다. 한편 포항시의회 지진피해대책특별위원회는 11일 위원회를 열어 지진피해지원금 결정 및 지원 현황을 파악하고 시의회 차원의 지진백서 발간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후 시의회는 12일과 13일 이틀간 상임위원회별 조례안 심사 및 현장 점검을 이어갔습니다. 14일 열린 제2차 본회의에서는 차동찬 의원이 5분 자유 발언을 했습니다. 이후 시의회는 포항시 일반 농어촌 개발사업 추진 및 중간지원조직 설치 운영에 관한 조례안 등 총 15건을 원안 가결하고 포항시 농수산물 도매시장 운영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수정 가결하며 총 16건의 안건을 처리하고 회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포항시는 12일 중대재해처벌법과 관련해 근로자의 안전대책을 마련하고 산업재해를 예방하고자 유관기관 및 기업체 회의를 가졌습니다. 회의에서는 중대재해처벌법의 주요 내용과 기업별 안전관리 활동, 주요 산업재해 사고 사례 등을 공유했습니다. 또 중대재해 예방책과 대응 방안 등을 강구했으며 안전한 현장 만들기에 모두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12일 포항시는 오천읍 세계1, 2 경로당 착공식을 열었습니다. 시는 5억여 원을 투입해 세계1, 2 경로당을 신축하고 다양한 프로그램과 복지 서비스를 제공해 어르신들을 위한 최신형 여가복지 공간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 13일에는 기계면 가안 1, 2 경로당 착공식을 열고 안전하고 쾌적한 어르신 여가복지 공간 조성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포항시는 13일 마장지 생태복원 및 공중화장실 준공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시는 마장지 환경 개선을 위한 의견을 듣고 개선 요소들을 파악했으며 이를 바탕으로 환경 개선 사업을 시행했습니다. 경관 데크 시설 보완과 다양한 수목 식재, 경관 조명 시설 설치 등으로 친환경 녹색 힐링 효과를 더했으며 공중화장실 신축으로 이용객들의 불편도 해소했습니다.
13일 포항시는 호미반도 국가해양정원 조성 기본계획 수립 연구용역 최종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시는 지난해 4월부터 관련 기관과 함께 호미반도의 생태계를 보존하기 위해 국가해양정원 조성 연구용역을 수행해 왔습니다. 최종안에는 호미곶 주변 해역 해양보호구역 지정에 따른 통합관리 모델 창출 등의 내용이 담겼으며 해양정원의 대상지인 호미반도 4개 읍면별 역할도 제시됐습니다. 네, 포항시 기업지원톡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기업 지원 시책을 보다 효과적으로 안내하기 위해 시와 관내 기업체 간 소통 매체를 확대 마련했는데요. 1대1 상담 채팅창 운영으로 포항시가 직접 기업의 어려움을 듣고요. 월별 기업 지원 시책과 지원 사업 공고 등 다양한 정보도 공유합니다. 기업하기 좋은 도시 포항을 위해 우리 시는 기업의 목소리에 늘 귀 기울이고 있으니까요. 포항시 기업지원톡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